오늘 식단도 완성이에요. 오, 오늘은 제목이 우렁쌈밥. 이렇게 어, 색깔이 많은 건 항산화 성분이라고 했잖아요. 알록달록 너무 예쁘지 않나요? 오늘은 이렇게 항공샷으로 우렁, 쌈장, 어, 해물도 많이 넣고 우렁도 많이 넣고 참소라 넣었어요. 그리고 양파랑 버섯 있으면 버섯 넣으시면 좋아요. 전 오늘 버섯이 없어서 청양고추 조금 넣었고요. 그리고 두부, 음, 그냥 간단하게 부쳤어요. 그리고 오늘도 그냥 제철 과일 많죠. 이거 과일만 먹어도 배 엄청 불러요. 그러니까 도시락 같은 거 밖에 나갔을 때 걱정하시지 마시고 과일만 드셔도, 과일하고 요새 편의점에 고구마 팔더라. 고구마. 고구마 하나 드시면은 간단하게 저, 음, 그 외부 식사로 괜찮거든요. 근데 밖에 나가서 외식하시면은 감량할 때는 증량이 돼요. 워낙 짜고 맵고 하기 때문에. 칼로리가 워낙 높기 때문에. 그리고 식당에서 현미밥 주는 데 없잖아요. 백미는 그만큼 금방 흡수돼서, 어, 지방으로 전환하기가 좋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간단하게 싸들고 나가세요. 과일이랑 현미밥 한 덩이 뭐 이렇게 하면은 입맛은 자꾸 길들이기 나름이에요. 그거 맛없어서 어떻게 먹는다 하지만 이 현미도 고유한 맛이 있어요. 이것만 먹을 때도 약간 달, 달면서도 구수하면서도 톡톡 터지는 식감이 굉장히 좋거든요. 그리고 초록 잎채소, 제가 항상 강조하는 거, 어, 유기농 야채를 사면은 정말 최상이에요. 근데 유기농 야채가 그렇게 다양하진 않더라고요. 어, 그래서 저는 가끔, 음, 이제 이 롱라카페에서 시켰는데 열다섯 가지, 음, 음, 금방 먹어요. 다음에 좀 더 큰 걸로 시켜볼, 음, 생각이에요. 섬유질 많은 거, 섬유질. 섬유질 많은 거 드셔야 돼요. 섬유질은 뭐라 했죠? 우리 몸의 수세미랑 같은 거예요. 약이다 생각하고, 음? 양약은 입에 쓰다. 약간 씁쓸하지만 몸에 좋은 거니까, 어, 몸을 위해서 약이라 생각하고 꼭 드세요. 섬유질이 많은 녹색 초록 잎채소. 철심과 칼이, 어, 칼슘이 굉장히 풍부해요. 그리고 방울토마토, 요새 제철 과일인 한라봉. 이렇게 맛있겠죠. 이렇게 순한 맛에 길들이면은 자극적인 거 별로 안 좋아하게 돼요. 딴 땡기지가 않아. 그럼 설사 먹더라도 이렇게 아주 청량감 있는 거를 다시 더 먹고 싶어지더라고요. 그러니까 습관은 길들이기 나름이고요. 그건 오래 걸리지 않아요. 그러니까 꼭 한번 해보세요. 이 년이 걸리는 것도 아니고 이십 년이 걸리는 것도 아니고 딱 이 주, 두 달이면은 거의 십 킬로그램 빼시더라고요. 음, 오늘은 우렁쌈밥, 음, 이 식단을, 다이어트 식단을 올려드렸고요. 궁금하신 거 있으면 댓글로 좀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영상 찍을 때 많이 참고할게요. 그리고 오늘 영상 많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laughs> 그거 아무것도 아닌데 좀 신경 쓰이더라고요.
두부, 저희는 식구가 많아서 좀 많이 해요. 두부 이제 이렇게 참소라를, 이게 혼자 찍으니까 되게 어설프네요. 야채를 좀 넣고 우렁 된장을 좀 넣고, 그리고 두부는 반만 넣을게요. 두부는 반만 넣을게요. 여기는 건두부 해서 물 약간만, 물 조금만 넣고요. 짜박짜박하게, 짜박짜박하게 이렇게 섞어서 이제 좀 짜박짜박하게 좀 졸일 거예요. 일단 이제 어, 우렁 쌈장이 다 완성이 돼갑니다. 많이 졸았죠? 물이 좀 더 없게 더 졸이고 약한 불에서 더 졸이시면 돼요. 불을 좀 줄이고, 그 다음에 두부 남은 거 그냥 구워 먹으려고요. 이렇게 하면은 채식 식단도 맛있는 거 정말 많거든요. 가공식품, 산 거 쌈장은 너무 짜요. 고혈압, 당뇨, 콩팥병 있는 분들은 정말 저염식으로 하셔야 돼요. 이 정도도 조금만 드세요. 조금. 거의 이렇게, 음, 야채 위주로. 고혈압, 당뇨 있으신 분들은 정말로 드시는 거를 정말 조심해서 드셔야 하거든요. 물을 세 번 갈아준 다음에 그리고 이렇게 낫장을 하나하나 씻으면 돼요.
오늘은 우렁 된장 쌈장을 만들어 보려고 해요. 이렇게 쌈야채 싸먹기 좋거든요. 어, 샐러드도 해먹고 이렇게 쌈장 각종 좀 쌈장의 재료를 좀 바꿔가면서 드시면 돼요. 어, 이렇게 쌈야채는 어떻게 세척하는지 댓글로 문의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렇게, 어, 일단은 유기농 쌈야채를 사요. 그 다음에 물에 이렇게 담가놔요. 그리고 한 두세 번 물을 갈아줘요. 이렇게 갈아주고 두세 번 정도 물을 갈아주고 그리고 세척하면 됩니다. 그리고 오늘은 우렁 쌈장 재료는 어제 먹던 참소라 샐러드가 남아서 여기 다져, 다져갖고 넣을 거예요. 우렁이랑 그리고 양파도 좀 많이 넣고, 좀 저염식으로 싱겁게 하려면은 두부랑 저렇게 야채 양파가 좀 많이 들어가야 되겠죠? 시작할게요.